시편 기자는 칠 절에서 내 어릴적 죄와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르는 터라, 또 우리 마음속에 약동하는 이 그 장난기, 이 개구장이 짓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성인이 되고 돌이켜서 생각할 때 참으로 부끄럽고 어리석은 짓을 참 많이 했었다라고 그렇게 돌이켜볼 수 있겠습니다. 내 어릴적 그 죄와 허물을 낱낱이 하나님 앞에 고할 수 없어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지켜보아 주셨으니 내 어릴적 죄와 허물도 용서해달라 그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 참 부끄러운 짓을 많이 했습니다. 때로는 먹고 싶은 마음에 가게에서 과자 하나를 슬쩍 몰래 집어오는 일도 했었고, 또 마땅히 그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 텐데 놀고 싶어서 몰래 수업 시간을 빠져먹기도 하고 하는 이런 그 허물과 부끄러운 일들을 우리는 어릴 때 그저 마냥 모르고 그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린 나이에 정말 그 철없어서 벌이는 여러 가지 잘못들이 있죠. 최근에 인터넷 동영상에 거침없는 로우킥이라는 제목으로 어떤 십 대 그 소년들이 그보다 훨씬 더 어린 아이가 그 가는 길을 뒤에서 몰래 따라가다가 엉덩이를 발로 차서 넘어뜨리는 그런 장면이 그 유포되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난다. 그래서 그런 어처구니 없는 장난을 한 발길질을 해서 어린아이를 넘어뜨린 그 초등학생들을 잡, 잡아라 하는 것이 요즘 그렇게 일대 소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을 유포한 사람과 그 동영상 안에 있는 죄인을 찾는 범인 찾기 게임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 자란 성인 같지만 그러나 아직도 철이 없어서 정말 상식 밖의 잘못을 범하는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지하철에서 자기 품에 안고 있던 애완견이 지하철 바닥에 똥을 싼 일이 있는데 자기 애완견이 바닥에 그렇게 지저분하게 어지럽혔음에도 불구하고 그 개 주인이었던 여, 여, 그 젊은 여자가 그것을 그대로 둔 채 방치하자 함께 지하철에 탔던 할아버지가 그것을 보다 못하고 그, 여, 여, 그, 그 아가씨에게 따끔하게 야단을 쳤는데 오히려 그 아가씨는 덩달아 그 할아버지에게 오히려 화를 내고 무슨 참견이라고 이렇게 따져 물었던, 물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 하다못해 그 할아버지가 그 개똥을 손수 치우는 그 장면이 맞은편에 앉아 있었던 누군가의 카메라에 그대로 담겨서 온 세상에 유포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아가씨를 이름하여 개똥녀라고 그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사람들만 본 일이 아니라 씨엔엔에서 이것을 방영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함께 다 보았고 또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 카메라에 찍힌 그 아가씨의 얼굴이 전 세계 매체를 통해서 다 알려졌, 알려, 알려졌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이 방송을 본 본인은 정말 부끄러워서 얼굴도 못 들 지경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그 동영상에 찍힌 그 여자의 얼굴을 다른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을 지경이었지만 그러나 정작 본인은 부끄러워서 견디지 못할 것이 마땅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만약에 부끄러운 줄도 모른다. 그 장면을 보고도 그렇게 이슈가 되는 것을 보고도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동영상을 찍은 사람, 또 그 할아버지, 이 다른 사람들을 탓하고 나무란다면 그 아가씨는 정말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어려서 내 소실적에 지은 죄와 허물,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부끄러워할 줄 모르고 또 그것을 죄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지 못하는 사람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할 터이지만 긍휼을 거절하는 모양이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내 어릴적 죄와 허물까지도 용서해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알게 모르게 짓는 모든 죄까지도 용서해달라고 어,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영이 가려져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고하지 못한다면, 부끄러워하지 못한다면 우리 하나님의 용서를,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긍휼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날마다 통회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